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시 도심권 오십 플러스와 강남구 사회적경제지원센터의 협조로 사회적 기업인 어울숲의 자연생태체험 프로그램인 안산자락길 체험을 다녀왔습니다. 서대문 구청 앞에서 내려 구청 옆길을 따라 조금만 올라가면 약속 장소인 청소년 수련관 맞은편에 오름 카페가 있습니다. 오늘은 날씨도 화창하고 시원한 바람까지 불어 자락길 산책하기에 딱 좋은 날씨네요. 카페 위에도 소나무 숲이 잘 조성된 휴식 공간이 있네요. 바람소리만 들어도 시원한 거 느껴지시나요? 모임 장소인 오름 카페에 도착하니 먼저 오신 선생님들이 계시네요.
아, 여기를 지나쳐서 다시 되돌아온 거야?
안산 자락길 체험은 서울시 도심권 오십 플러스의 에스엔에스 홍보 마케터 선생님들과 함께 했는데요. 두 팀으로 나눠서 다른 자락길 체험을 했습니다. 숲 해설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는 숲 체험, 어린아이들도 함께 할 수 있는 서대문 숲에서 놀아요를 출발합니다.
산수국. 산수국. 예. 예, 요걸 좀 개량한 게 수국. 여기까지 꽉, 아, 이제는 바짝 꽃이에요. 옆에는. 우리 파란색 들어가게 갈라지고 크게 크게 돼. 이렇게 멀리서 보면 갈라지고. 우리나라의 나무 종류는 몇 가지나 될까요, 대략? 숫자가. 종류, 종류가 몇, 천삼백 가지 된다고. 천삼백 가지.
수온 한 삼 층까지. 목련은 사월 말쯤에 꽃이 피고 잎이 나중에 날죠. 예. 근데 얘는 늦게 다 오월 말 돼가지고 잎하고 꽃이 다, 다 잎이 다 무성한 다음에 꽃이 펴요. 꽃. 그 감나무, 그 얘도 감, 단풍, 감나무인데 단풍이 예쁘게 들어요.
예, 그렇죠.
뜯어가지고 그 뒤에다가 글씨를 쓰면 볼펜 이런 걸 꽉 눌렀으면 안 되고 사인펜 같은 걸 쓰면 예쁘게 잘 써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얘도 요 하나하나가 다 꽃이에요. 요, 요 하나가 다 꽃이에요.
예.
근데 이 밑에 처진 게 있죠.
예.
요거 꽃가루 받이가 된 거예요. 네.
음.
네. 새들이 다 다니면서 응가를 해가지고 많이 자라고 있어요.
이게 이름이 뭐였지? 아까 목련.
일본 목련?
일본 일본 목련.
찍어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게, 신기하네.
네. 그럼 이제 새들이 먹고 다니면서 응가하면 그 자리에서 이게 또 자라는 거죠. 이게 다람쥐가 소나무 찾아서 하고 이제 벌써 숨겨놨어요. 근데 물타기 먹고 놔뒀더니, 그래서 아이들한테 얘기할 때는 맛있어요. 맛이 있어요. 그거 아니라 맛있어요. 얼마나 말을 잘해서 어떤 훈련이 있었겠어요. 저도 같은 거로 꼭 기록을 했잖아요. 이게 왜 그런가 하면은 이 코에 들어가 있으니까 젖어 있을 거 아니에요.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네.
<laughs>
남 뭐 여러 가지 그런 매달려. 이게 낫이 다 낫이.
네. 저거 가을에 오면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예, 늦가을에 오면 저절로 떨어지고 그래요.
양평은 네, 체험할 때 따서 주, 주시더라고요.
어,
아, 그래요?
네. 퀴즈 맞춰가지고 맞춘 사람 줘요.
아, 나 떨어진 거 주로 많았다.
아, 떨어진 거.
개암 열매. 네. 좀 덜 자랐어요, 이렇게 씨가.
아, 약간 도토리과 이 종류 아니에요?
개암. 도토리과는 아니고, 과는 모르겠는데, 개암나무. 헤즐넛.
아, 맞다, 맞다.
커피, 헤즐넛. 그 잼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산초나무예요? 근데 엄청 큰데, 이건? 야, 이 집에서 키우면 그러면 이렇게 크나? 이 나무 키워보고 싶다.
아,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고,
그 뒤에 거. 이게 아까 선생님 얘기하신 그 감나무 뿌리를 쓰는 오금나무라고.
아, 고형.
그래서 보물찾기.
자락길 보물.
아,
한참을 숲 해설가 이야기를 들으면서 걷다 보니까 중간쯤에 큐알코드가 찍힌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아홉 군데가 다 나오더라고요. 프로그램 때문에.
큐알코드를 찍어보니 산뽕나무라고 설명이 돼 있네요. 쉬어가는 재미있는 퀴즈도 있어 아주 좋았습니다.
이게 아까 대충 지금 이제 이거만 하면 이제 내려갈게요. 이쪽으로 이제 내려가시죠.
네, 우리는 버- 원래 내려가야 돼.
아, 여기로 내려가요?
예, 예. 좀 조심하셔야 돼요, 계단이라.
거기 사진 찍기 좋겠다.
메타세쿼이아가 진짜 빨리 잘 자라요.
이렇게 안산자락길에서 만나는 꽃과 나무들의 얽힌 이야기를 듣는 즐거움도 크네요.
저희 못 집에 하나 있거든요. 이사 십몇 년 전에 왔는데
어울숲과 함께하는 서대문 숲에서 놀아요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숲길 여행, 자락길 산책, 양서류 교실, 홍제천 탐사, 천연염색 교실, 서대문 숲학교 등 유아에서 성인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자연 생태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아, 맞다.
프로그램 예약은 서울시 공공서비스 예약 사이트와 어울숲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안산 자락길을 짧은 코스로 한 시간 남짓 걸어봤습니다. 시원한 바람과 맑은 공기를 듬뿍 마신 것 같아 건강해진 기분입니다. 여러분도 건강하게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